굿모닝 뉴송의 현지용 목사입니다. 아, 저희가 계속해서 생명의 삶 본문 아, 사도행전을 묵상하고 있죠. 예, 사도행전은 아, 초대교회의 이야기입니다. 초대교회가 어떻게 시작됐고 또 어떻게 선교와 전도하면서 교회가 나아갔는가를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할 때도 우리가 계속해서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된다, 초대교회를 닮아야 된다라는 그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우리가 초대교회, 초대교회 하는데 이 사도행전의 내용을 잘 뜯어보면 이 초대교회는요, 다른 것을 뭐 잘했다라기보다는 정말 기본에 충실한 교회, 그리고 정말로 기본을 잘한 교회로 우리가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기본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기도를 열심히 잘했고요. 또 예배도 잘 드렸고요. 모이기에 힘썼고요. 성도들 간의 나눔에도 힘쓰고 주변 사람들에게 구제에도 힘을 썼던 교회. 뭐 정말 기본적인 건데요. 이것을 너무나도 잘한 교회가 바로 초대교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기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어떤 기도를 드렸는지 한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도들이 잡혔다가 풀려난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풀려나서 바로 교인들에게 왔죠. 교인들에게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이제 낱낱이 보고를 했습니다. 교회는요, 사실 충격에 휩싸였어요. 사도들이 핍박과 박해를 받는 것은 알고 있었는데, 어, 잡혀갈 수도 있구나. 그리고 정말로 잘못하다가는 죽임을 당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얼마 전에 예수님이 잡혀갔다가 죽임을 당하셨잖아요. 그래서 본격적인 위협이 그들에게 피부로 느껴지는 그런 충격적인 순간들입니다. 그럴 때 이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어떤 기도를 했는지 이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이십구 절 말고도 그 이후에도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어, 위협함을 굽어봐 주세요 라고 하면서 지금의 위협에 대해서 기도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하냐면요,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도와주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위협이 그치게 해달라라는 기도라든지 아니면 사도들을 핍박했던 사람들이 천벌받게 해주세요, 그들이 병 걸리게 해주세요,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초대교회는요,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위한 기도를 했습니다.
초대교회가 기도를 정말 열심히 했는데 그냥 열심히 하고 그냥 오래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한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초대교회를 닮기 위해서 기도할 때는요, 내 처지와 내 상황, 또 나의 많은 기도 제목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하는 기도, 이것을 초대교회가 했고 우리도 이러한 기도를 주님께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를 통해, 또 우리 직장을 통해, 우리 가정, 그리고 우리 뉴송교회를 통해 하나님 놀라운 일을 행하시옵소서, 큰 일을 행하시옵소서, 영혼 구원의 역사를 허락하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의 제목들을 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요, 이겁니다. 오늘은 내 기도 제목 말고 하나님의 기도 제목을 구해보자. 여러분의 기도 제목 우리가 매일 기도하시죠? 하지만 오늘만큼은 이 말씀 보시면서 하나님의 기도 제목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 주변의 브이아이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무엇인가 주님께 물어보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 나의 아젠다들과 나의 기도 제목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기도의 제목, 하나님의 기도 제목을 주님께 아뢰보는 그런 귀한 수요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무시로 기도하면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그런 수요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드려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